할렐루야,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죠? 이번 주에는 우리가 함께 에스라에 대해서 배워보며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잘 전달해주기 위해 노력했었던 모습을 본받고 기억해 볼 수 있는 우리 초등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분반공부 시작해볼까요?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으며 살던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시간이 지난 후 바벨론도 바사에 의해 멸망당하게 하시고 바사 왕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남왕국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다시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여전히 바사에 남아있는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 중에는 제사장 가문으로서 율법에 아주 익숙한 학자가 있었어요. 말씀을 읽고 이 사람은 누구인지 맞춰보세요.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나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에스라예요. 에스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학자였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바사 왕 아닥사스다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아닥사스다 왕은 조서를 내려 바사에 사는 에스라와 남왕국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락해 주었어요. 그뿐 아니라 왕은 남왕국 유다 백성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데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주었어요. 값비싼 금과 은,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살 수 있는 돈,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은 무엇이든지 가져갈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이렇게 에스라와 남왕국 유다 백성은 아닥사스다 왕이 준비해준 귀한 예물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답니다. 에스라와 남왕국 유다 백성은 바사에서 출발하여 4개월여 만에 자신들의 고향이었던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에스라는 큰 결심을 했어요. 무엇을 결심했을까요? 에스라 7장 10절을 읽고 빈칸을 채워 에스라의 결심을 완성해 주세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빈칸을 채워보세요. 정답은 율법 그리고 율례와 규례예요. 율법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을 뜻하고요. 율례와 규례는 이 말씀의 지침서라 쉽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연구하여 율례와 규례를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에스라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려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에스라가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살기를 바랬기 때문이에요. 소중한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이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기를 바랬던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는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회복하게 하려 했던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에스라는 그곳에 사는 백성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을까요? 에스라 9장 1절과 2절을 읽고 빈칸을 채워주세요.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빈칸을 채워주세요. 정답은 가증한 일 그리고 이방 민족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일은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일을 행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이방 민족이라는 것은 다른 나라의 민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나라 이방 민족의 여인을 아내로 삼고 며느리로 삼은 것이 왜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일이었을까요? 그것은 그때의 이방 민족의 여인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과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거룩하고 깨끗한 하나님만을 섬기는 아름다운 민족이 되기를 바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너무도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닌 더러운 우상과 귀신에게 제사하는 이방 나라의 사람들과 거룩한 이스라엘이 섞이지 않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지 말라 이스라엘에게 당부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을 때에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방 민족의 여인들을 자신의 아내와 며느리로 맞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었어요. 에스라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자기 민족의 죄가 너무나 크다는 사실을 깨닫고 옷을 찢으며 눈물을 흘리며 슬퍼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남왕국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본 에스라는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에스라 9장 5절과 6절을 읽고 에스라가 한 일에 빈칸을 채워주세요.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에스라가 한 일은 무엇인가요? 빈칸을 채워주세요. 정답은 무릎 그리고 회개예요. 회개란 죄를 뉘우치는 것을 의미해요. 에스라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 기도를 했어요.
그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거룩하게 살지 않고 지금까지 저질렀던 모든 죄를 고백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에스라가 눈물 흘리며 회개할 때에 그 모습을 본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모두 나와 에스라처럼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인 거예요. 에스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한 후에 한 가지 약속을 했답니다. 그 약속은 무엇일까요? 에스라 10장 1절과 3절 그리고 5절을 읽고 빈칸을 채워주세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빈칸에 들어갈 말을 채워주세요. 정답은 하나님과 말씀이에요. 에스라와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의 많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기로 약속했어요. 에스라는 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남왕국 유다의 백성들에게 가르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지 못했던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했어요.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깨달았어요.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의 잘못된 모습을 올바르게 바꾸었고 앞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살아가기로 결심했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참 소중히 여기고 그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바르게 전해주기 위해 노력했던 것을 꼭 기억하며 오늘날의 이 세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예쁘고 아름답게 잘 전해줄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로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한 주간에도 건강하고 예쁘게 보내고요. 다음 주에 더 기쁜 모습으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